비트코인이 연휴 동안 소폭 상승하며 일억 사천만 원대 다가갔습니다. 미국 단일 기업 중 비트코인을 가장 많이 보유한 스트래티지가 이조 원 넘게 추가 매수하면서 수급 효과가 나타난 것으로 보이는데요. 가상자산 시장은 스트래티지 추가 매수에 반응하면서 지수를 끌어올렸습니다. 통상 스트래티지 등 미국 기업이 비트코인을 매입하는 소식은 수급 효과에 따라 호재로 여겨지는데요. 이 가운데 마이클 세일러 스트래티지 설립자는 낙관론을 재차 펼쳤습니다. 세일러는 일 일 X를 통해 당신의 재무 설계사가 비트코인을 매수를 허락할 즈음에는 백만 달러에 도달해 있을 것이라며 그들이 매수를 적극 권장할 시점에 비트코인 가격은 천만 달러가 돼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오늘 설명드리는 비트코인 영상 길이가 십 분이 넘다 보니 시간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 제가 영상 요약본 피디에프 파일로 정리해놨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윤 하나만 보내주시면 오늘 정리한 요약본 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고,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윤도민 트레이더입니다. 오늘 비트코인 자세하게 이야기하기 전에 우리 코인업 구독자분들의 수익률을 더 올려줄 전자책 이벤트 설명해드리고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현재 크몽에만 판매를 하고 있고 오백만 원만 검색을 하셔도 제 이름이 나와있는 전자책이 상단에 있습니다. 전자책 소개를 간단하게 하자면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 팔 년 가까이 차트 공부를 해왔던 거 구독자 여러분들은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난 팔 년간 오백만 원으로 십억이 넘는 수익을 얻기까지 제 모든 과정과 손실 기록까지 전부 투명하게 공개를 했고요. 초급자가 쉽게 이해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불필요한 내용과 전문적인 용어를 작성하지 않았고, 투자를 처음 접한 분들도 전자책을 읽고 쉽게 이해하며 바로 실행할 수 있도록 제작했습니다. 제가 하는 투자 기법은 시장 영향을 가장 적게 받으며 예측하기 어려운 큰 변동성이 아닌 작은 변동성을 우선적인 목표로 하여 안정적으로 수익을 내는 기법이고, 상승장 하락장과 관계없이 지속적으로 나타나며 하락장에서도 유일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기법입니다. 저의 방법은 단기적인 변동성을 빠르게 파악하고 분석하며 높은 승률로 작은 이익을 반복적으로 얻는 게 주요 원칙 중 하나입니다. 이렇게만 보시면 단타 거래와 다를 게 없어 보이는데 단타 거래와는 전혀 다른 방법이고요. 제 방법의 세 가지 장점은 소액 투자로도 큰 이익을 얻을 수 있으며 투자 자금 규모에 크게 구애받지 않은 소액 투자가 가능한 점, 그리고 보유 기간이 짧아 시간적 제약이 적으며 바쁜 직장인 등 시간이 없는 사람이 원하는 시간대에 원하는 시간만큼 매매할 수 있는 짧은 투자 시간, 마지막으로 암호화폐 시장의 상승장, 하락장과 관계없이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기법입니다. 즉 하락장에서도 수익을 볼 수 있다는 소리고요. 그러니 이 전자책에 관심 있는 구독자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오구삼 일삼오이 번호로 윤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전자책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말했는데 그냥 지나가는 분들도 있을 거고 관심이 있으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관심이 있는 분들은 아마 자신이 직접 매매하여 실력을 향상하고 싶은 분, 투자 경험이 없거나 계획 중인 분, 암호화폐로 수익을 내기 어려우신 분, 자신만의 수익률, 높은 매매법과 전략이 없는 분, 투자 금액이 적은 분 등등 다양한 이유 때문에 관심이 있고 트레이더들이 올리는 영상을 찾아보시며 공부 중이실 텐데요. 리뷰 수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책에 담긴 실전 기법, 주요 내용은 다른 곳에서 사용되거나 복제되지 않고요. 오로지 전자책에 나와 있는 설명대로 따라만 하셔도 여러분들 투자 실력이 월등히 상승할 것이라고 자부합니다. 그리고 제가 한정판 첨부로 설정한 이유는 동일한 전략으로 매매하는 투자자가 많아질수록 시간이 지나면서 경쟁력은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국내 전체 암호화폐 투자자 수를 고려한다면 천분에게만 공유가 되는 건 소수에게만 공유되므로 이 책을 선택하신 투자자분들을 위해 지속해서 높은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한정판 판매를 결정한 거고요. 저는 지금까지 제가 쓴 전자책과 동일한 전략으로 매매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저는 칠 년간 여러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다양한 코인을 매매하였으며 국내에서 가장 규모가 큰 암호화폐 커뮤니티에 활동을 하며 많은 투자자에게 높은 수익률로 실력을 인정받은 트레이더라고 말하고 싶고요. 세력들이 있는 세력작전 커뮤니티도 활동을 했습니다. 저는 팔 년차 전업 트레이더입니다. 저는 다른 일에 종사하지 않았고 암호화폐 투자에 모든 인생을 걸었던 투자자 중 한 명입니다. 저는 이십 대 후반이며 전자책을 제작하기 이전까지 팔 년간 암호화폐 투자로 직접 이익을 얻었을 뿐 추가적인 금전적 이익을 얻기 위해 다른 어떤 활동도 하지 않았습니다. 팔 년간 암호화폐 투자로 직접 매매하여 이익을 얻은 것 외에 제 인생에 다른 커리어가 없었고 재능마켓 플랫폼을 통해 전자책을 알게 되면서 새로운 커리어를 만들고 싶어 전자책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유튜브로 제 자신의 브랜드화를 이루고 싶어 유튜브도 하고 있지만요. 제 전자책을 구매하신 모든 분들이 직접적인 경쟁을 하게 될 확률은 거의 없습니다. 전자책은 총 천 분의 소수 투자자분들에게만 판매되는 한정판이므로 높은 경쟁력을 유지하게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 국내 암호화폐 투자자 수가 천오백만 명 이상인 점을 감안하면 매우 적은 수익 투자자에게만 제 매매법과 전략이 공유되므로 높은 경쟁력 유지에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 이 전자책에 관심 있는 구독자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오구삼 일삼오이 번호로 윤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전자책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설명드리고 있는 비트코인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열심히 설명을 해드려도 정보가 없으면 이해하시기 조금 힘들 겁니다. 왜냐하면 영상 앞에서 말한 것처럼 이 종목은 기술적 분석이 있으면 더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겠지만 지금 이 비트코인은 정보 하나만 있어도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입니다. 그 말은 그대로 이 종목에는 차트의 움직임 결정을 하는 세력이 개입되어 있다는 소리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코인 시장에서 투자를 하신다면 하나 꼭 기억하셔야 하는 게 이런 시장 흐름에 호재 거래를 터뜨린다거나 갑자기 거래량을 붙여서 차트가 올라가는 종목들은 높은 가능성으로 세력이 개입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만큼 세력이 개입되어 있는 종목은 여러분들이 정보가 있으면 큰 수익을 볼 수가 있고 정보가 없으면 반대로 큰 손실을 볼 수 있는 만큼 집중 그리고 조심해야 하는 종목이란 겁니다. 그리고 코인 모든 종목들 뿐만이 아니라 주식의 종목들에도 세력이 개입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결정을 하셔야 할 때가 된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세력 움직임 그리고 세력의 정보를 가져올 수 있는 분들이 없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세력 일정표를 여러분들에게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요. 많은 분들이 너가 어떻게 세력 일정표를 가지고 있냐 이러실 겁니다. 저는 세력 작전 커뮤니티에서 육 년 이상 활동을 했던 트레이더입니다. 그래서 현재 이 종목의 일정표는 입수해 놓은 상태고요. 하지만 제가 계속 이런 일정표를 가져올 수 있다는 건 아닙니다. 저도 그만둔지라 언제 이런 정보들을 가져오는 루트가 막힐지 모릅니다. 그래도 일단 지금 입수해 놓은 비트코인 종목 일정표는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소통방에 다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소통방 입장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윤 한 통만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앞서 말한 코인 시장에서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세력의 움직임을 따라할 수 있게끔 도와드린다고 했습니다. 일단 이 종목은 제가 현재 일정표를 입수해 놓은 상태이고 오늘 저한테 문자로 윤 보내주시면 세력 일정표 공유와 함께 수준 높은 기술적 차트 분석으로 수익을 최대한으로 가져갈 수 있게끔 도와드린다는 거고요. 혹시 제가 연락이 안 되더라도 저 말고도 더 유명한 트레이더 분들도 소통방에 함께 입장하고 있습니다. 저는 유튜브도 같이 하고 있다 보니 영상을 찍을 때나 편집을 할 때 긴급한 정보가 들어오면 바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못 드리지만 소통방에 함께 있는 트레이더 분들은 전업으로 하고 있어 여러분들이 손실을 보지 않게 늘 정보를 드리고 각 코인마다 자세한 타점까지 잡아드립니다. 혹시나 코인 용어를 아무것도 모르는 초보자 분들도 트레이더 분들이 하나하나 친절하게 상담까지 해주니 아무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한번 들어오셔서 각종 코인 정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언제 맡길지 모르는 이런 일정표 제가 가져올 수 있을 때 저를 활용하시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런 정보로만 수익을 본 게 아니라 저도 코인 투자 차트 공부를 엄청나게 해서 이런 일정표를 가져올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일정표 없을 때도 누구한테나 인정받는 투자 수익률로 세력작전 커뮤니티에서 활동을 했던 건데요. 그래서 제 차트 분석 플러스 일정표까지 가지고 가면 최대한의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거고요. 제가 저의 브랜드화를 위해서 이런 일정표를 공유해드리고 있지만 언젠가는 이런 정보를 못 가져올 것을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일정표를 공유해드리다가 제가 공유를 못해드리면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볼 이유가 없잖아요. 그래서 세력 일정표를 못 가져오는 시점에서부터 공유해드릴 지표가 있습니다.
이름은 바로 다이아몬드 지표인데요. 이 지표는 매도 타점과 매수 타점, 단타 등 이백오십 가지 모멘텀 지표들을 결합하여 최적의 타점을 잡아주는 프로그램입니다. 프로그램 실행 버튼만 눌러주시면 실력 좋은 트레이더가 옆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투자해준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주의하실 점은 이 지표에만 의지하시면 여러분들의 투자 실력은 늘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손실도 안 보겠죠. 제가 추천드린 방법은 지표 한 달 동안 무료로 사용해 보시고 그 사이에 전자책으로 공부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들 전부 무료니 부담 없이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윤 하나 보내주세요. 오월달은 가정의 달입니다. 여러분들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 저와 함께 큰 수익 볼 때까지 제가 여러분들 옆에서 끝까지 파이팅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도 더 좋은 종목과 이벤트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